네, 안녕하세요. 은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다육이 수제화분, 네, 쉽고 간단하게 이렇게 반듯하게 정교하게 만들 수 있는, 예, 쉬운 방법을 한번, 예, 영상 찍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화분은 제가 일명, 제가 이름 짓기를 레이스 나비 화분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. 그 지금 보시는 문양이 다 이렇게 레이스 있죠? 그 레이스를 찍어서 이렇게 문양을 만든 건데, 반듯하게 정교하게 만들 수 있으면서 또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, 예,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네, 준비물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그 물론 레이스 화분이니까 요 레이스겠죠. 요런 거 그 한 뭐 일 미터 요 정도 해가지고 천 원에서 뭐 이천 원 이렇게 파는 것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그 찍었을 때 조금 선명하게 나올 수 있는 레이스 요런 걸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런 거는 뭐 인터넷에 보시면 아주 많이 팔죠. 몰드, 예, 수제 화분이나 이런 거 만들 때 찍을 수 있는 몰드고요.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. 요 판, 요게 있어서 이렇게 반듯하게 그리고 사이즈가 일정하게 나올 수 있잖아요. 요거를, 음, 제일 중요한 게 그리고 이겁니다. 이걸로다가 이렇게 흙을 재단을 해서 요렇게 붙인다고 보시면 돼요. 요렇게 붙여서 속에 있는 거를 떼내면 달라붙지 않고 이렇게 쏙 빠지겠죠. 그래서 요 정도가 이제 간단한 준비물이고요. 예, 지금까지 설명 들어갔고요. 자, 지금부터는, 예, 한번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은 제가 조금 빨리 감기로 해서, 예, 영상을 최대한 한번 단축시켜 보겠습니다. 먼저 그 판부터 밀어 놓고요. 예, 바닥판부터 밀어 놓고, 미실 때는 이렇게 한 방향으로 하시지 마시고 좌우 상하 양방향으로 밀어 주셔야 갈라지지 않아요. 그리고 아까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요거를, 예, 대고 이렇게 재단을 합니다. 재단을 한 다음에는 이렇게 레이스를 붙여서 또 한번 밀어줄 거예요. 네, 레이스 붙였죠? 이렇게 해서, 예, 늘어나지 않게, 예, 이렇게 살살살살 밀어주시면 되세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방향으로 밀지 말고요. 예, 양방향으로 사방으로 밀어주시면 좋고요. 네, 이렇게 선명하게 찍힐 수 있게, 네, 보시면 이렇게 선명하게, 예, 레이스 자국이 찍혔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뒤집어서 이제 요 하얀 거 이거를 대고요. 네, 이렇게 말아주시면 이제 달라붙지 않고 빼낼 때 쏙 빠지겠죠. 네, 요게 핵심이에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흙풀입니다. 예, 흙풀을 발라서 이렇게 붙여주시고요. 흙을 물에다가 걸쭉하게 갠 거예요.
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주는데 아무래도 뒤쪽은 그 이음새 자국이 남아요. 이음새 자국이 남고, 음, 요 상태에서 이제 바닥면도 마찬가지로 네, 스크래치를 낸 다음에 이렇게 붙이는 부분에다가 흙풀을 좀 발라서 네, 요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죠. 네, 뭐 이제 거의 다 완성이네요. 근데 요렇게 했을 때 좋은 게 우리 그 펀칭 기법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해도 좋은데요. 음, 물레 돌린 것처럼 반듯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실 때 이제 이 방법이 아주 좋아요. 우리 석고 몰드나 그런 거를 떠서 만드는 경우도 많잖아요. 음, 석고 몰드 뜨지 않아도 예, 이렇게 간단하게 이쁘게 나오는 방법이 있죠. 그리고 마무리는 이렇게 스펀지로다가 젖은 스펀지로다가 다 문질러 주시면 되고요. 이제 그리고 이 나비 같은 경우 이제 몰드가 나오죠. 이제 몰드로 이렇게 찍어내시면 됩니다. 네, 나비 사이즈가 큰 거, 작은 거 이렇게 있어요. 마찬가지로 이제 붙일 곳 세 군데다가 이렇게 흙풀을 발라서 네, 간격이랑 뭐 보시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죠. 네, 이제 보세요. 네, 이렇게 달라오지 않고 쏙 빠졌어요. 네. 그리고 나서 이제 요것도 예, 속지도 예, 쉽게 빠지거든요. 쉽게 떨어져요. 보시면. 네, 이렇게 빼주시면은 예, 네, 짜잔, 예, 완성되죠. 이렇게 편하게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예, 이거예요. 이제 이렇게 해서 안쪽에도 이제 다 붙여주시고 이음새 부분, 예, 이음새 부분을 이제 손으로 다 붙여주시고 그리고 구멍 뚫고 다리만 붙이면 되겠지요. 그러면 예, 레이스 나비 화분이 완성이 됩니다. 이 레이스 문양이 이제 구워놓고 보면은 요게 제가 완성품을 해놨을 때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. 그래서 네, 요게 이제 핵심이죠. 요렇게 해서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예, 이렇게 쉽게 예, 수제화분 사이즈도